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북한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등척성 운동 두 번째 팔 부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서로 맞대어서 양쪽에서 서로 밀어주시는 겁니다. 이때 어, 의식하는 부위에 따라서 이제 효과가 다 달라집니다. 서로 양쪽에 서로 손을 밀어주시면서 이두 쪽이 의식하시거나 삼두 쪽이 의식하시거나 아니면 어깨 아니면 등 근육, 가슴 쪽 의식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지니까요. 하나하나씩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서로 양쪽 서로 손바닥끼리 예, 밀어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가슴 쪽에 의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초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예, 손 털어주시고요. 자기 최대한 힘을 끌어내서 어, 역류하듯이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같이 또 양손바닥 밀어주시면서 이두 쪽에 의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예, 손 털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등 쪽을 의식해서 해보겠습니다. 양손바닥 서로 양쪽에서 밀어주시고요. 등을 의식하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예, 손 털어주시고. 예, 오늘은 세 동작을 해봤습니다. 양손을 서로 밀어주시면서 가슴 쪽, 이두 쪽, 등 쪽 이렇게 세, 세, 세 곳을 연습해 봤는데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한 삼십 초 정도 해보시다가 힘이 나시면 점차 숫자를 늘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